난 복종해야 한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타디우스는 이른 시간에 스탈라그와 퓨진을 제거하는 것이 관건이에요. 그래서 부패와 영혼의 불꽃, 네루비안 알 등을 활용해서 최소 3턴 전에는 두 하수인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 최상의 시나리오예요.
Job's done.
타디우스의 영능은 이전 네임드에 비하면 상당히 재미진데요. 타디우스의 턴에 필드에 있는 모든 하수인의 공격력과 생명력을 바꿔버려요. 그래서 매턴마다 계산을 잘해야 합니다. 오랜만에 머리 좀 써야겠어요. 최상은 아니지만 현재 손패에 있는 부패를 이용해서 스탈라그와 퓨진 중 한 마리를 제거하고 다음 턴에 어둠의 화살로 나머지 한 마리를 제거하면 되겠어요. 퓨진을 먼저 제거하는 이유는 다음 턴엔 공격력과 생명력이 바뀌기 때문이에요. 아, 뭐 이런 개벽다구 같은 경우가 있나요? 대본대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애드립 쪼네요. 이번 턴에 네루비아나를 내고 다음 턴에 어둠의 화살로 스탈라그를 제거할 수 있지만 타디우스가 뭔 짓을 할지 모르니 버티기 전술로 바꿔봅니다. 지금 상황에선 불안정한 구울이면 갓 들어오네요. 네루비아날까지 필드에 나갈 수 있으니 다음 턴엔 스탈라그는 무조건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 변태새끼 졸라 짜증나네요. 드디어 스탈라그를 제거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타디우스가 소환한 퓨진과 스탈라그는 죽어도 타디우스를 소환하지 않아요. 반면에 내가 낸 스탈라그나 퓨진은 죽으면 바로 타디우스를 소환하는데요. 타디우스가 낸 스탈라그와 퓨진이 제거된 것이 내 카드에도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완료. 돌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칼을 받아라.
돌진 하수인은 본체보다는 필드 하수인 처리가 우선인데 너무 성급하게 나가버렸네요.
내 칼을 받아라. 내 칼을 받아라. 망자를 불렀는가?
어둠의 이교도는 졸라 짜증나는 하수인이에요. 생명력과 공격력이 바뀌는 걸 감안하면 맘 놓고 제거할 수가 없어요. 어둠의 이교도가 머리 아프게 만드네요. 그냥 확 죽여버려도 되지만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줄여보는 방향으로 해봐야겠어요. 허, 완전 메롱한 상황이 연출됐네요. 이제야 후회해도 소용없죠. 아끼다 똥 됐어요. 그렇다고 이제 와서 저놈을 죽이자니 오기가 생기는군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고요.
안와, 네가 이겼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지금 어둠의 이교도를 죽이자니 상당히 부담스럽네요. 저런 엉덩이에 난 뾰루지 같은 새끼. 정말 얄밉네요. 도발하수인이 나가야 맞는 것 같지만 저 자식한테 왠지 지는 느낌적 느낌이라 스탈라그를 출동시킵니다.
낙스라마스, 우리 것이다.
어둠의 이교도구 나발이고 스탈라그와 퓨진이 모두 필드에 있으니 이제 무서울 게 없네요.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죽일 수 있을 듯, 죽일 수 없는 어둠의 이교도 졸라 빡치네요. 아주 가지가지하네요. 저 새끼 오늘 내로 죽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주인님을 위하여.
어둠의 이교도한테 제대로 당했네요. 약올라 미치겠어요.
고통을 느껴봐라.
타디우스가 따블, 타디우스는 타디우스로 잡아야 제맛이죠.
당장 죽어라. 당장 죽어라. 당장 죽어라. 당장.
화끈하네요. 어둠의 이교도만 아니었어도 이렇게 개고생하지 않아도 됐을 것 같네요. 뜸읒.
침입장이었어. 이제.